안녕 하세요. 김기동 한자입니다. 오늘은 2025년 1월 22일입니다. 요즘에 날씨는 밖에 미세먼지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참 환경 파괴가 많이 많이 됐다. 옛날에 제가 어릴 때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화창한 그 날씨에다가 아주 맑은 공기, 잠자고 밖에 나오면은 상당히 그 기분이 좋은, 거의 그 미세먼지라는 얘기조차도 없었죠, 그때는. 그렇습니다. 오늘은 그 부정선거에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부정선거는 우리가 요즘에 그 전자식 그 개표, 전자식 개표를 주로 많이 사용함에 따라 발생되는 해킹 부대의 부정선거 개입 또는 그 밖에 부정선거가 가능하기 때문에 문제가 많이 대두되는 것으로서 외국에서는 전자식 개표를 지양하고 수개식 개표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외국에서도 전자식 개표가 부정선거의 주범이다. 그래서 외국에서 인터넷을 통해서 해킹 부대가 그 대통령 선거라든가 국회의원 선거를 자기 입맛에 맞는 후보를 당락을 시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부정선거를 하는 그런 것이 많기 때문에 외국에서는 전자식 개표를 하지 않고 사람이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수개식 개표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투표라는 게 국회의원 선거, 대통령 선거 이런데 민주주의의 근간이라고 우리가 민주주의의 근간인 체계 시스템, 그러니까 삼권 분립, 그 입법, 사법, 행정, 그런 경우에 우리가 그 견제 기능, 치우치지 않은 권력의 균등한 분배, 그런 걸로 그렇게 만들어서 삼권 분립이 돼서 권력의 집중화로 독재권이 발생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서로 삼권 세 개가 견제하면서 감독, 감시하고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권력의 집중화를 막는, 권력의 독재자를 막는 그런 기능이 내가 저번 시간에도 삼권 분립 또는 충돌법, 신의 한수 묘수법이다. 그렇게 저번 시간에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삼권 분립 중에서 우리가 그 선거, 부정선거는 특히 국회의원 선거, 대통령 선거, 완전히 그 삼권 분립을 훼손하는 민주주의의 가장 기본이 되는 근간을 뒤흔드는 그런 것이 바로 부정선거잖아요. 그것이 민주주의를 완전히 훼손하고 권력을 독점하자는 취지가 된다는 얘기지요. 그러니까 그것을 번외로 다룬다. 탄핵 사건에서도 번외로 다루기 때문에 탄핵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다. 탄핵하고는 무관한 그 내용이다. 그러니까 부정선거는 탄핵하고는 번외 사항으로 그것은 제외시키고 탄핵의 주요 쟁점이 될 수 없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잖아요. 부정선거를 해가지고 만일에 총선을 해가지고 국회의원을 한쪽으로 몰리게 많이 뽑았다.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제 가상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만일에 부정선거를 하지 않았다면은 여당 국회의원들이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 부정선거를 이용해서 국회의원 부정선거를 이용해서 여당 야당 한쪽에 국회의원이 국회의원 수가 한쪽으로 몰아서 선출되게 됐다 하면은 그게 바로 삼권 분립을 훼손하고 민주주의를 파괴시키는 가장 탄핵 사건 중에서도 핵심 쟁점이 된다. 그렇게 봅니다, 저는. 그래요. 그것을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내가 텔레비 보니까, 그 투표, 부정 투표 관련 사항에 대해서는 탄핵 사건하고 관련이 없어서 번외로 취급해서 쟁점화하지 마라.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번외가 아니라 바로 핵심, 가장 중요한 쟁점 사항이 됩니다. 국회의원 선거가 뭐 여당이든 야당이든 한쪽으로 수적으로 많이 배출됨으로써 이러한 그 압박 정치, 국회가 그 사법 행정을 완전히 무력화시켜서 결국은 행정부의 식물 대통령, 그 다음에 사법부의 식물 사법부, 이렇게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행정부에서 이게 우리나라의 마지막 행정 수단이고 가장 강력한 수단이 무엇인가? 현행법으로 있는 것은 아주 계엄령밖에 없다. 그렇게 해서 계엄령을 형식적으로나 빌려서 계엄령을 발령했다. 그렇게 이제 얘기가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게 저도 이제 그 전에 얘기를 하지만은 저도 옛날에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공무원들이 잘못해가지고 징계를 받잖아요. 징계위원회에서 징계가 열리면은 증인들도 채택하고 다른 사람의 말이 많습니다. 그 밑에 있는 부하들.
그러니까 만일에 그 회사나 공무원에서 보면은 뭐 임원들이 이제 부정부패를 잘 해가지고 징계위원회를 열어서 누구누구 임원 그 책임자는 파면시켜야 되겠다 해서 징계위원회를 열 때 증인으로 밑에 있는 직원들을 그 지시사항이라든가 이런 걸 이제 그 증인 채택을 해가지고 출석을 같이 동석을 시켜가지고 대질신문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정말로 임원이 징계를 받기 전에 잘 나가고 파워가 있는 임원 때에는 부하 직원들이 예예 하면서 아주 말을 잘 맞추고 명령 하달을 해도 굽신굽신하면서 잘합니다. 그런데 임원이 잘못해가지고 이제는 쫓겨나서 완전히 파직, 집에 가서 애나 보게 생겼다 하면은 그 밑에 있는 직원들이 없는 말도 지어내가지고 임원을 자기 상사를 모시고 있던 임원을 공격을 하고 그 다음에 거짓말을 하고 이렇게 그 사람들이 그 오염되고 변질되는 거짓말을 많이 합니다. 봤습니다, 저도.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도 감안을 해서 감안을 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옛날에 뜨는 해는 모든 것이 잠잠하고 잘 돌아갑니다. 그렇지만 지는 해는 사람들이 전부 다, 아니, 지는 해다. 임원이 이제 말하자면 이제는 잘못해가지고 목이 달아나서 파면돼가지고 집에 가서 애나 보고 그렇게 생겼는데 그 사람한테 이로운 얘기를 해주겠어요? 안 해줍니다. 그 지는 해가 되는 셈이 됩니다. 그게 이제 임원이 지는 해는 오염된 거짓말, 밑에 직원들이 오염되고 거짓말, 없는 말, 가짜 말을 수도 없이 하게 됩니다. 자기는 살아남아야 하니까. 그런 경우가 있다는 얘기죠. 그런 것도 그런 그 징계위원회만 일어났던 제 경험상으로 일어났던 얘기가 그게 이제 벤치마킹돼서 다른데 뭐 탄핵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판결에 그것도 하나의 참고사항으로 봐야 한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서 얘기를 했어요. 제가 무슨 여당, 야당, 누구를, 뭐 정권의 누구를 두둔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는 중립적인 입장에서 이제 그렇다는 얘기죠. 사람들이 그래요. 사람들이. 이제 내가 만일에 무슨 무슨 회사의 부사장이다. 그러면 내가 밑에 데리고 있는 부서라든가 이런 직원들이 내가 잘나가고 그 회사에서 힘 있는 부사장이다. 사장보다 낫다. 이렇게 되면은 직원들이 말을 잘 들어요. 아무 탈이 없을 때는. 아, 우리 사장님 최고입니다. 능력이 있고 우리들 잘 배려도 해주고 정말로 더 이상 말꼬리를 잡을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아주 좋은 평을 하죠. 그렇지만은 부사장이 잘못해가지고 징계위원회에서 목이 달아나가지고 집에 아이를 보러 가게 생겼다. 그러면 이제 그 밑에 직원들을 증인 채택을 해가지고 징계위원회에서 동석을 해가지고 대질신문을 하게 되면은 그 오염된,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염되고 있지도 않는 말을 만들어서 자기한테 유리하고 자기는 빠져나가려고 하는 말을 엄청나게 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그것을 100% 믿을 수가 없지요. 사실상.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 돌아가는 것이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그게 지는 이제 부사장입니다. 떠오르는 부사장 앞에는 절대로 가짜, 좋은 말만 하고 정확한 증인이 될 수 있는 얘기를 하지요. 그렇지만은 지는 이제 잘못해가지고 이제 애나 보러 가니까 비유를 해서 지는 해가 되면은 밑에 있는 직원들은 나는 잘못이 없다. 그래서 자기는 살아남아야 된다. 부사장이 지시를 해서 할 수 없이 했다. 나는 거기에 관련이 없다. 이렇게 빠져나가려고만 하고 없던 말도 지어내고 가짜 말을 하고 거짓말을 하고 오염된 그런 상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그 배반을 한다. 잘 나갈 때는 배반하지 않고 좋은 인간관계가 되지만은 그 지는 해 앞에서는 자기 이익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배신을 하고 배반을 하고 아전인수격으로 얘기를 하고 그렇게 된다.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짧게나마 이것으로 말씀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